공지 하나 있습니다. 어떤 공지냐? 이거는 개인 사정 휴방 공지입니다. 개인 사정 휴방 공지인데 휴방이 어, 그래서 최근에 방송이 너무 적죠? 그래서 나도 좀 방송 꽤나 하고 싶은데 너무 아쉽고요. 방송 휴방이 언제냐면 오월 구일입니다. 오월 구일날 휴방 진행하고요. 휴방 사유, 휴방 사유 말씀해 드리죠. 어떤 사유냐? 저희 할머님이, 할머님 그 자궁 쪽에 암 의심이 된다라고 해가지고 바로 이제 초기래요. 초기라서 바로 조직 검사와 이제 수술 관련돼서 아마 날짜 잡으러 갈 것 같습니다. 그래가지고 아마 할머니 배로 내려갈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월 구일 화요일 날은 휴방입니다. 화요일 휴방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화요일 휴방. 수요일은 합니다. 수요일은 해요. 그래, 그래가지고 제가 화요일 날 아침같이 가가지고 집 가는데 다섯 시간 걸리거든요. 다섯 시간 걸려가지고 집 갔다가 할머니 뵈고 하룻밤 자고 그 다음에 수요일 날 호다닥 돌아와서 방송하도록 하겠습니다. 할머니가 아프셔가지고 네, 대구로 갑니다. 아, 득달같이 대구로 갑니다. 가는데 다섯 시간 넘게 걸려. 통입니다. 네, 그래서 초기라서 다행이에요. 아버지가 문자 보내주셨거든요. 아마 병원에서 보낸 문자를 복사해서 보내주신 것 같은데 큰 문제 있는 것처럼 보이진 않았습니다. 그래도 초기라는 이야기가 조금 많아가지고 그래도 뭐 그나마 괜찮은 것 같습니다. 할머니 전화해봤는데 할머니 아직까지 또 정정하셔가지고 네, 다행입니다. 네, 사신잡스님 감사합니다. 주말에 안 가셔도 괜찮을까요? 아, 이게 또 그거 맞춘 겁니다. 친동생. 친동생이 평일에만 쉬거든요. 평일에만 쉬는데 친동생이랑 같이 가는 게 좀 맞지 않을까 싶어가지고 저 따로 가고 동생 따로 가고 하는 것보다 그래도 손주내비들 그 두 명 다 같이 함께 가는 게 좋지 않을까 싶어서 저도 주말에 가려고 하다가 그래도 아, 이게 손주내비들 함께 가는 게 낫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서 동생이랑 함께 가려고 화요일로 맞춰졌습니다. 그쵸? 음, 저 혼자 가는 것보다 같이 가는 게 낫죠. 같이 가가지고 왁자지껄하게 하고 오겠습니다.